우리 여기서 뭐 해야 됨?
이거 뭐야? 왜, 왜, 왜 저거 있어, 이거?
은혜가 했대요.
아, 은혜야. 잘했어, 맛있어?
응?
응?
맛있더라.
음, 맛있다.
이게 은따지, 그러니까 이게.
<laughs>
<laughs>
오케이.
견 스튜디오.
뭐가 있어?
어, 저거 뭐야 앞에? 저 앞에 큰 거 뭐야? 저거 뭐 있다. 제가 그건가?
어, 저거 뭐야?
까시날다람쥐?
쟤가 걔야?
맞는 듯?
저 꽃게는 뭐임?
그냥 돌아다니다가.
맛있겠다. 꽃게 쓰다듬어 봐야지.
쓰다듬어 보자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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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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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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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! 아! 아! 씨발! 아! 아! 씨발! 아! 아! 이 새끼! 신새! 아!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 이 새끼! 쟤 두더지야, 뭐야? 귀엽게 생겼는데?
근데 쟤 날다람쥐가 맞음?
아니게 생기지 않았어, 약간?
스컹크 아님 스컹크?
얘, 얘는 뭔가 날다람쥐는 아닌 것 같아.
모래너구리래.
네.
오오오 내려왔어!
혹시라도, 오,
오!
쟤 맞네 얘네.
뭐야? 아, 얘다, 얘다, 얘다.
쓰다듬어, 쓰다듬어 봐, 쓰다듬어 봐.
아니, 어떻게 쓰다듬는데 얘를.
아! 와, 얘 대검은 상대하기. 오! 물총솜! 대검이랑 상성이 안 좋은 애를 만났네.
날래다 엄청.
날다람쥐 답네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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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뭐야?
와, 뭐야.
지 혼자 격투 게임하네.
불 설치하면 불부터 무기에.
뭔지 모르지만 설치하래요.
어?
와! 뭐야 이거 망치. 어떻게 한 거지 나? 깡! <laughs>
나도 저거 용수철 뚫렸으면 좋겠다.
근데 나 이거 왜 뚫린 거지? 나만 왜 뚫린 거지?
기믹일 때 쟤를 정면에서 바라보고 있어야지 하나씩 해금이 되더라고요.
아, 그러니까 나를 노렸다는 거네. 오케이, 좋아. 깡! <laughs>
와!
아, 까비.
까비.
네! 내 커팅.
야, 이놈 잽싸네.
헤헤.
아, 저걸 또 붙었네.
아, 도망간다. 아, <laughs> 어떻게 간 거야?
누가 날다람쥐야 저거.
<laughs>
날다람쥐가 두 마리였어.
어, 별로 안 데려다 주는데 이 택시? 손님 막 버리고 가는데요. 택시가 저래도 돼요?
그럼요.
불친절하네. 별점.
무임승차잖아요.
<laughs> 아, 맞다. 무임승차지.
<laughs>
얘 화났어, 화났어. 뭔가 한다. 이게로.
예? 이야, 멋있다. 조그맣게 성질이 세네.
그거 아니구만.
오, 야, 뭐야? 어, 미친.
아, 이 새끼.
<laughs>
아! 아, 너무 아파. 저거, 저거 개 아파, 개 아파.
<laughs>
내가 이거 맞추고 만다, 너. 좋아, 해머 좋아.
와, windmill 질렸다.
이어서 팍.
와, 파괴했다.
이어서 깡.
와.
아, 너무 재밌는데 깡?
아, 나는 왜 안 떠?
<laughs>
아니, 포션 먹고 했잖아. 원래 변신 중엔 안 때리는 거라고. 아, 싸가지 너무 없네, 이 새끼 이거.
<laughs> 그런 그런 거 그런 거 필요 없고 그냥 쏘네. 나 먹어라 이.
우리,
내려와 이 새끼야. <laughs>
나도 쓰고 싶어.
우리, 우리.
어, 여기 쓸, 쓸 건가 봐, 쓸 건가 봐. 이거 만들었어, 얘 이거. 올라왔다, 올라왔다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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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봐봐, 봐봐, 봐봐. 자기야, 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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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어딘가, 어딘가, 얘.
아니, 이 새끼 나 안 보잖아!
뭐야?
뭐야, 어그로가 나야.
<laughs>
<laughs> 어떻게 버텨볼까?
한번 버텨보자. 얘 올라갈 때까지 이거.
어그로 언니가 그러면 혼자 잡아볼래?
나 여기 올라가 있게.
올라온다.
올라왔다, 올라왔다, 올라왔다. 근데 제 스턴임.
나 본다, 나 본다.
<laughs> 아이 미친.
아!
아, 멍 때리네. 아.
아이씨. 어?
어?
어, 떴다, 떴다, 떴다.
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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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다.
이제 써질걸?
그 발판 세 개야.
어, 뭐야, 네 갠데요, 저? 마음이 아프군.
이렇게 꼬리 자르면 끝났다. 메모리 하시죠.
어, 카라쿨이 활개를 배웠습니다.
활기를 설치할 수 있대.
볼까요?
이거 뭐야? 어, 뭐야?
그거 앞으로 가봐. 타고 날 수 있어.
어, 도라에몽이네. 아, 여기 추구모 하나 더 있는데.
어디요?
짜이님.
네?
<laughs> 거기까지 가셨는데.
어, 저기도 축구모 있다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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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는데?
여기요, 여기.
어디?
오호!
먹을 게 많네, 여기가. 아, 저, 저, 될 뻔. 아. 와, 사장님. <laughs>
아니, 왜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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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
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, 아닙니다.
아니, 왜요?
아유,
아니, 발밑을 본인이 잘 보고 다니셔야죠. 이걸 제 탓할 일입니까?
아니, 탓이 아니라, 예.
네네.
아니, 아닙니다. 깜짝 놀랐네.
하긴 눈이 침침할 연세시긴 하지. 제가 더 신경 써서 챙겨드렸어야 했는데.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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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시작, 또 시작이야, 또 시작. 야, 야, 야.
아, 죄송합니다.
나 나이로 때리면.
제가 섬세함이 부족했어요.
아, 나 정말 이 어린 놈의 새끼들이 진짜.
개웃기네, 진짜. 응, 한 살 차이?
그래, 그것도 웃겨.
<laughs>
왜 나만 이렇게 맨날. 그래서 우리 이제 뭐 함?
아!
獣の素材が入り用なんだろう。そいつの名は地獄。
용암 원숭이.
아!
와, 듣기만 해도 극혐이다.
とっ ておきの体の手元にある加盟する
걔 누구지? 몬헌의
라잔?
より。
라잔?
라잔.
아, 그 지랄 원숭이?
아,
아, 싫은데. 어, 비행 덩굴 또는 회오리 바람을 이용해 절벽으로 올 수 있습니다.
가자. 재밌겠다.
この地に。
오!
오, 오!
오!
<laughs> 이야.
<laughs> 와, 빙글빙글 돈다.
우와!
나는 왜 안 날아가짐, 이거?
그거 앞에 누르고 스페이스바 눌러야 돼. 어? 은혜야?
그, 가만히 있어 볼래? 막
가만히 있어도 안 올라가짐.
은, 은혜야? 그냥 내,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와봐.
땅에 내려가서 그거.
나 틈새 장실.
쟤 무겁나 보네.
나 무거운가? 나 살쪘나?
너 왜 아까보다 더 못나냐?
<laughs> 어, 점점 실시간으로, 실시간으로 무거워지는 중.
그새 또 쪘어?
어휴, 휴.
억, 억지로 왔네. <laughs>
아, 다이어트 좀 해야겠다. 어, 저 그러면 마실 것 좀 후다닥 가져오겠습니다.
네. 야, 재밌다. 뭐야?
<laughs> 재밌네.
아니, 뭐야.
개재밌네. 마실 거 가지러 가셨어요?
뭐 하세요?
이거 이분애가 만든 거 훔쳤습니다. 어? 오.
가자이.
어? 야! 아이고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저런. <laughs>
저 죽었어요.
어? 아.
안녕하세요?
<laughs> 안녕하세요.
<laughs>
예. 아, 금방 오셨네. 아, 무슨 <laughs> 사고를 봤네 내가. 우와.
우와. 오.
어, 조심. 이게 그냥 올라와진다고?
후.
그래? 아차, 바, 다!
<laughs>
<laughs> 여기 안 되니!
죽는다.
생각보다 머네. <laughs>
어, 이거 뭔데 이렇게 뻘, 시뻘거냐? <laughs>
그니까. 어, 제가 저, 저 개 한번 해볼게요.
무슨 생물체 집 같은 걔 안 될걸요? 아까 저 직원 맞았는데 쟤한테.
이거 호두 아니에요? 아.
된다, 된다.
어, 돼?
네.
아니 근데 나 아까 걔한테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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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쓰다듬은 거 맞아요? 거짓말이지 너.
아니, 진짜로 좀 전에 쓰던 게 나왔었는데?
근데 왜 아이템 안 줘?
아니.
쓰다듬기 실패할 수도 있음.
아 진짜?
어디야, 여기?
오?
응?
오? 오? 오?
응?
오?
그걸로 의사소통이 돼?
응?
오?
응?
어, 나, 나, 나 죽는다!
에헤이, 아예 내, 내가 해볼게. 아, 이 바보들. 봐라, 내가 보여줄게. 어, 싫어. 좋아, 간다! 파! 잠깐만, 실 부족해서 안 나왔어. <laughs> 짜증나. 잠깐만, 저거 어떻게 가는 거야? 설마 이거 될라나? 이거 되면 대박이다. <laughs>
어, 옆에 타고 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? 진짜로?
아, 경공! 가자! <laughs> 왔다! 이거지?
아니, 이거냐고.
그럼! 와, 바다 봐.
우리 여기 왜 온 건데?
아, 어, 저기도, 저기 벼- 절벽인데?
형.
어? 갈 수 있을지도 몰라.
아,
여긴 아니다.
저기는
설마.
여기 오지 마.
아까보다 더 멀어 보이지 않아요?
갈 것 같은데?
이거는 그냥 요걸로 가야 되겠는데?
役立てよ。
아, 맞아. 그것도 있었지, 참.
어, 어, 잠깐만!
잘 가! <laughs> 오! 여기 부적 있었어.
헉, 까맣게 탄 도전.
나, 나도, 나도 가고 싶.
은혜야.
암념.
아, 어떡해. 나 저거 줄 좀 해주라.
얼마?
에?
얼마?
에?
일단 가볼게.
음, 음.
<laughs> 저 아래.
아이고, 설치한 사냥꾼만 사용할 수 있는 그런.
엄마!
허당당당.
아니 저기 있는데?
어? 어?
어?
어? 어?
어디?
저기 저기 북쪽 북쪽 N방향 거대 생명체 발견.
아, 미친.
아니 그 실이 어딨지?
와, 정말 극혐처럼 생겼군요.
아.
선빵 빠세이. 우와, 이 새끼 공중제비로 피한 거 봐.
우와!
우와.
우와!
끔찍해 생각만 해도. 오!
어머머머!
우와! <laughs> 이 새끼 dropkick!
야, 패턴이
뭐야?
Dropkick 갈기는데 dropkick?
패턴이 되게 많냐? 와, 짱 아픈데?
와, 미쳤다.
이거 뉴비 절단기라네요. 아야. 심지어 딜도 안 들어가 돌이라.
와, 잠깐만. 그러지 마세요. 그러지 마세요. 제가 잘못했어요.
이거 해머가 딜 잘 들어갈 것 같아.
노력하고 있긴 한데.
그러지 마세요. 아, 저 물약밖에 안 먹고 있어요. 아, 제발요, 진짜로. 아니, 왜 그러세요?
어그로 잘 끌어주신다. 탱커님 화이팅!
<laughs>
아싸, 어그로 넘어갔다.
저 딜러인데요. 아! 필살기! 깡!
우와! 맞았다. 나도 해봐야지.
어?
되네.
어, 나 이거 왜 안 돼? 아, 이거 나 못 얻은 거래. 한 번 더 잡아야 된다는데?
아이. 다시 가자.
어, 용암 원숭이는 좀 천천히 잡아도 되긴 하거든요. 엔피씨도 아까 대화했을 때 장비 맞추고 용암 원숭이 잡으라고 하긴 함.
응. 근데 우리 왜, 왜 되는 건데? 이거 은혜 때문에 되는 거다.
나 어, 어 겠는데. 나 근데 방금 신들렸었음.
근데 할만한 것 같기도 한데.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
우와!
와, 나, 난
했는데.
빠밤.
어차피 그거 해금 안 됐다고 하니까 그거부터 잡으러 가자.
아,
아, 그래.
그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그래 그래.
날다람쥐. 응.
날다람쥐 잡자. 아, 나 화살, 화살도 한번 써보고 싶긴 한데 너무 사기라 그래가지고.
근데 저 원숭이 새끼 하는 꼬라지 보면 사기 같진 않은데.
<laughs>
지금이야!
됐다!
그렇지!
오케이, 얻었다.
깡!
여기서 대장간 설치해가지고 여기서 무기 제작하고 하고 가자.
오케이.
이거 그 아까 돌원숭이 잡아야 뚫린다는 소리가.
아?
어차피 용암 원숭이도 여러 번 잡아야 되는데 그냥 방어구만 대충 맞추고 부적 몇 개만 끼고 가죠? 부적만 껴도 잡을만 할 것 같은데?
음, 난 뭐
아, 활 한번 해볼까?
고?
네, 활 한번 해보겠음.
음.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.
와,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다니. 혹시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려도 될까요?